어, 좋다, 좋다.
갖고 노네 갖고 놀아.
어, 화이 많이 늘었지, 그자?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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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있었다 막.
하나, 감독 잘 만해가 좀 많이 배우자.
감사. 네, 맞아요.
음. 어이? 감, 감독이 유명하다. 양산에, 어? 토스 1인자 있다.
음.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간다.
아 좋아.
와, 잘 봤다. 아,
잘 봐봐. 우리 킬러 하는 거 봐봐. 킬러 차잖아.
어차피, 어차피,
음.
차면 아 저래 차면 바운드가 크잖아.
네. 네.
그럼 뒤에는 천천히 돌아가야 된단 말이야.
뒤에 다 와도
일단 공은 빠르긴 빠른데 그것도 필요할 땐 필요한데 어, 저거 저봐 무슨 여유
네. 네.
이, 이, 바운드를 빨리 해버리면은, 뿡, 시간이 있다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쪽 바운드가 아니고 한 중간이나 그
어.
이렇게 너무 가깝게 때리면 안 돼.
정도 맞게 안 그러면 파울을 더 씹어갖고 이거 는가 보든가.
원우가 너무 앞에다 찍어버린다.
근데 그 정도 시, 파울 안 되잖아.
네, 알겠습니다. 그 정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언더.
와.
실수게임이다, 실수게임.
음. 와.
아, 내 생각보다 공이 천천히 올라왔던 거.
네, 맞아. 몸이 또 빨랐고.
어, 몸이 빨랐어. 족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빠른 끝에도 눈에 보이는데, 탁구하고 이거, 이런 거는 더 그렇구나. 습관이 그냥 이래. 자리가 기다려야 돼. 그 자리 안 기다리면 안 돼. 의식적으로 저 사람.
그래 일부러 꽝이다 야 걸린 거 아니야?
오! 아!
나 5분 다 5분 5분 전에는 로또도 2만 원씩 샀는데 이래 봐야 되겠네.
승필이 토, 승필이 토스가 너무 잘 되는데.
원이하고 야하고 젊은 친구들 위치가 이거 만원이 뭐
어. 어.
그래 좀 빠지면
영차이 정미 아들 백차이죠.
그 나와야 이제 앞으로 수가 몇 모르는데 거기 B팀 공삼이하고 기아하고 같이 가면
벌어진다, 벌어진다. 여기 세 개 연달아 줬구만.
용기야, 어디 가노?
자, 자, 저 집중.
다 수비가 다 수비가 A팀 만들도 수비 없고 D팀 만들도 수비 없고 누구다 이게 저리
한 발 뒤에서, 어? 몸이 한 발 들어가야 돼도 4대, 4대 4도 공도 못 봤는지.
불렀어요.
내 가방 좀 가오라 하라. 저 화장실 가는 거 말고 가더만 씨발 일로 뛰어오더라.
형은 그거 안 하고 있잖아. 해야 되는데.
용기야, 니 어, 어느 팀이고?
연기 연구팀이야. 이 팀이야.
이 팀?
어.
그럼 다음에 한 번 더 해야지.
다리 올렸는지
그래, 서로 둘이 서로 의사교통 내지 길다.
넘었다.
아싸, 나이스, 나이스.
어. 공 깨지는 소리 나던데 저
그래.
오.
와, 빠르다. 자, 자, 자.
빠른, 빠른, 빨리 가지.
됐다 이거
아니, 멀었어, 멀었어. 빨리.
하나, 우리는 웃지, 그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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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그래.
아, 너무 많이 꺾었다. 앉아, 앉아 있어.
그래, 다, 다 닦은데.
다른 데는 형님 오줌 쌌네.
형님 제일 싼 건 아니죠?
아, 참.
미안하지?
와, 이거 냄새 맡아봐야.
아니야? 웃을 일이 아니고 이 나이 되면 당연히 생기는 병이다. <laughs> 뭐 웃을 일이 아니고 당연한 거더라.
질질 싸네, 질질 싸. 보자, 보자. 거기도 얘 봐라. 요 물 봐라. 요, 요, 요.
형님 저는 아예 멀었지 형님.
야, 아직 그 정도는 아니거든.
알았어.
여자들은 내가 이해하는데, 여자들은 괄약근이 약해가 요실금 이해하는데, 남자들은 아니다, 아직. 앞에 똑똑 떨어져서, 아, 너는 돼야지, 사람아. 너하고 내가, 씨. 열살 연기 차이 나는데.
말을 길게 하려고.
간다, 간다.
점수.
아버님 돈 좀 들었는겨. 내, 반, 내, 반, 반 빼고 올까?
어, 돈.
쭉쭉!
그, 너도 확인해보자. 5분 달, 아, 5분 전에 2만 원씩 샀다. 이리 가다가.
와.
무슨,
에. 한 발 더 뒤로.
너무 못 갔나?
음.
예.
나이스.
이빨 임수가.
제가 이제 맨날 눈치만 채우고 생각 없네.
회장님 한 가지 더 줄랍니다.
있어, 있어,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자, 한 개만 잡아, 한 개만 잡아.
아니, 명아씨 담배 필 뻔했대.
아, 저래 돌아가도 얼마나 편하게 다니지.
피해야 된다. 얼마 산다고 피해라. 아우.
창사만 댕기.
아우.